안녕하세요. KRTV 김 대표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일산에 위치한 방 세 개, 삼 층 독채 월세집하고요. 아담하고 깔끔한 양식당 한 곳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에 월수리 리모델링을 마친 깔끔한 방 세 개, 욕실 두 개를 갖춘 월세주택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파트가 아닌 다가구 주택이라서 관리비가 굉장히 저렴한 것도 장점이고요. 조용한 주택가 공원 가까운 자리라서 아주 쾌적합니다. 그리고 오래 거주하셨던 세입자께서 이사를 얼마 전에 나가시고 집주인께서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하시고 최초 입주하시는 주택이라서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보증금 오천만 원이고요. 월세는 백만 원입니다. 햇살 가득한 욕실 딸린 큰 안방과 넓은 거실, 그리고 깔끔한 주방이 있고요. 화장실 겸 욕실은 두 개입니다. 작은 방 두 개도 그리 작지 않습니다. 또한 앞쪽에 베란다와 뒤쪽에 작은 베란다 겸 세탁실이 따로 있어서 그것도 아주 장점입니다. 그 다음에 위치도 좋습니다. 도보 거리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전부 있어가지고 학교 다니는 자녀들이 있으시다면 아주 오래오래 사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동네는 오 년에서 십 년 넘는 장기 거주자 가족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교통편도 상당히 좋습니다. 일산의 관문인 장항 아이씨까지 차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지하철은 지하철 삼 호선 백석역과 마두역이 모두 가까이 있습니다. 걸어서 지하철역까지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차로는 이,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다음은 아담하지만 인테리어가 정말 잘 된 레스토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택가에 위치하고 실면적은 약 열여섯 평 정도 되고요. 내부에 깔끔한 화장실도 들어있습니다. 인테리어 수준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 평수에 어울리지 않을 정도로 아주 럭셔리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현재 객단가가 조금 비싼 프랑스 이탈리안 요리점으로 운영 중인데요. 현 사장님께서 몇 년간 아주 재밌게 장사를 하셨습니다. 단골 손님도 꽤 잡혀 있는데요. 장사가 안 돼서가 아니라 현 셰프 겸 업주께서 다시 해외로 나가시기 위해서 내놓는 것입니다. 이 수천만 원 들인 인테리어를 아주 저렴하게 인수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는 칠십오만 원이고요. 기본 관리비가 이만 오천 원밖에 안 합니다. 정말 가성비 짱이죠. 아담하지만 주방, 홀, 특별 게스트를 위한 룸까지 완벽하고요. 고급스러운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모든 시설을 단돈 구백만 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연초에 천오백만 원에 인수하겠다고 하신 분이 계셨는데 하필 그 당시에 예약 손님이 여러 분 잡혀있는 바람에 양도 시기를 놓치고 말았고요. 이제는 해외 일정이 거의 확정이 되셔가지고 급히 내놓는 것입니다. 이 가격에 이런 시설을 절대 만들 수가 없습니다. 좋은 기회 꼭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이 시설을 고급술을 파는 주점이나 카페 아니면 개인 사무실로 쓰셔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구백만 원 가지고는 도저히 가질 수 없는 인테리어 꼭 관심 가져보십시오.
자, 이번에는 KRTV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또 좋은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